최근 네티즌들은 어린 가수 전유진이 학교 폭력의 피해자였다는 사실을 알고 충격과 분노를 금치 못했습니다. 이 정보는 그녀가 직접 밝힌 것이 아니라 몇몇 친구들이 아침마당 프로그램에 보낸 사연을 통해 알려졌습니다. 이 사연에 따르면 전유진은 초등학교 시절 학급에서 고립되고 괴롭힘을 당했습니다. 학급 친구들은 전유진이 유명한 스타라면 거만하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다현은 친근하고 사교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었으며 반 친구들과 즐겁게 놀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나이와 유명세는 일부 학생들에게 질투심을 불러일으켜 악의적인 행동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괴롭힘은 단순히 고립시키는 것에 그치지 않고 전유진의 신발과 책을 숨기고 수업 시간에 그녀를 괴롭히는 등의 행동을 포함했습니다. 전유진은 팬들이 걱정할까봐 이 사실을 숨기고 조용히 견뎌왔습니다. 이 이야기가 공개되자 네티즌들은 전유진의 학급 친구들이 저지른 잔혹한 행위에 분노를 표했습니다. 잔인한 행동에 크게 분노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전유진 씨에게 공감과 지지를 표하며 학교 내에서의 괴롭힘 행동을 강력히 비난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학교 폭력을 방지하고 엄격히 처리해야 하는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학생들의 권리와 정신건강을 보호하는 것이 필수적임을 일깨워줍니다. 전유진은 이러한 어려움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재능과 의지로 꾸준히 노력하며 빛을 바라보고 있으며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분노 외에도 네티즌들은 학교와 관련 기관이 학교 폭력 문제를 철저히 파악하고 해결하기 위해 적극적인 조치를 취할 것을 한 목소리로 요구하고 있습니다. 많은 팬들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전유진에게 격려와 공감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이러한 메시지들은 그녀에게 따뜻함을 전달할 뿐만 아니라 사회로부터 강력한 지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전유진은 많은 축하와 격려의 말을 받으며 그녀의 경력에서 꾸준히 발전해 나갈 수 있었습니다.